자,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 윤석열 탄핵, 그리고 윤석열 탄핵 인용, 헌법재판소에서 지금 윤석열이가 내란죄가 확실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인용이 되길 바라야죠. 트럼프가 이제 일월 이십일 날 취임하면은 윤석열이를 날리길 원하겠죠. 우리나라는 미국의 입김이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미국의 위성국가이기 때문에, 미국에 의해서 윤석열이가 당선이 됐잖아요. 다른 거 뭐 볼 필요 없다고요. 문재인 대통령, 전 대통령이 바이든 반도체 동맹, 그리고 한미일 안보 동맹, 일본하고는 이제 솔직히 적대적이기 때문에 자주적인 길을 가려고 하는 문재인 전 대통령이 거부를 했죠. 그래서 바이든한테 찍혔죠. 그리고 반도체 동맹, 대만은 미국의 굽신굽신이나, 굽신굽신하면서 잘 따라왔죠. 티에스엠씨 뭐 이런 대만의 반도체는 키워주고 삼성 반도체는 이제 죽이고 그렇게 한 거죠. 그래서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자주적인 길을 노무현 전 대통령처럼 가려고 했기 때문에 결국은 코드를 바꿨어. 국민의힘 놈들, 그 윤석열이 초짜를 미국이 밀어주면서, 밀어주면서 선거 전산 조작. 그러니까 윤석열이 놈은 그걸 뭐 민주당이 했다고 막 이러, 이러는데 솔직히 국민의힘 놈들은 이미 다 사라져야 할 종자들이라고요. 근데 지금 선거 시스템을 미국이 지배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미국이 위성국가라고요. 그러니까 미국에 어떻게 어, 끌려가는가, 지배를 당하는가, 그것부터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명태균이가 왜 그 막 전산 조작가 말할까, 여론 조작하고 여론조사를 막 이렇게 음? 사기치고 그랬겠어요. 그것은 이 핵심은 미국이 지금 시스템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뭐 주식 시스템이든 선거 시스템이든 선거 시스템을 미국이 놔두질 않는다고요. 가만히. 음? 그 노무현 전 대통령이 자주적인 길을 가려다가 결국은 이제 제거가 됐고, 문재인 전 대통령도 한미일 안보 동맹 그리고 반도체 동맹 그 안 따라간 거예요. 그래서 대만은 키워주고 이제 대한민국 삼성 반도체를 어 이렇게 가져가려고 그렇게 하는 전략을 짰는데 문재인 전 대통령은 거기에 응하지 않았죠. 그래서 이제 삼성을 죽이는 방향으로. 지금 윤석열이는 인간이 아니라고요. 가재, 가재처럼 <laughs> 맨날 그 가재는 그냥 큰 음, 가재 발로 이렇게 물어뜯잖아요. 그런 인간이 윤석열이라고요. 갑각류, 파충류는 아니고 갑각류 그런 스타일이라 죽어라 맨날 싸우잖아요. 검찰은 어떻게 하면 저놈 새끼들 형량을 음, 높여서 깜빵에 보낼 것인가. 그러니까 그 기질이 그냥 도저히 안 되겠다. 이 국회의원 놈 새끼들 다 잡아가지고 잡아 족쳐야겠다. 얼굴에서부터 나오잖아요. 김용현이 다 보면 정신이 빠져가지고 미친놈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말을 함부로 하고 여인형이 다 얼굴에서부터 나오잖아요. 반란을 일으킬 그런 이제 성격이 그냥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군인들은. 수방사 이진우 사령관 <laughs> 딱 이렇게 들고 있잖아요. 마이크를. 국회의원이 막 얘기하는데 <laughs> 이렇게 그만큼 이제 객기, 진기를 발휘하면은 이 논리적으로 순리, 순응할 줄 알아야죠. 그런 게 이제 반역을 저지른 놈들. 그 이성계나 박정희 놈이나 전두환 놈이나 그 반역을 저질러서 성공해서 결국은 이제 국가가 약소국으로 가는 거죠. 큰 대의를 저버리고 작은 이제 권력을 찬탈해서 상대 정적을 무자비하게 처단시키는 거죠. 그 노, 노상원, 그놈은 뭐 역학을 딱 저처럼 배웠으면은 항상 이 의롭게 진기를 쌓아나가야 되는데 쿠데타나 쳐일으키고 뭐, 응? 다 처단시키고 수거 쓰레기 취급을 이렇게 하면서 그 노상원이 그 얼굴 봐보세요. 그 투스타 할 때, 소장할 때 그놈 딱 보면 반역하려고 이렇게 거만하게 딱 앉아있는 거 보세요. 국회의원, 국회의사당에 이제 출석해서 나와서 딱 앉아있는 거 봐봐요. <clears throat> 거의 뭐 전두환 놈처럼 그런 이제 뭐랄까 거만함, 자만심. 그러니까 밑바닥 생활하면서 딱 인성이 갖춰져야 한다고요. 인성이 갖춰져 있지 않다고요. 대한민국은 지금 미국의 위성국가라 양아치들이나 조폭 같은 놈들, 막가파 이런 놈들이 특세를 한다고요. 그러니까 미국은 그냥 이 양아치 장사꾼 그런 에너지거든요. 유대인. 그러니까 수, 물봉이라고, 물봉. 나서질 못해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뭐, 어, 미국이 뭐 절대적으로 나서질 안 했다고요. 그냥 단지 계엄 실패하니까 이제 그때서야, 어? 립싱크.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의식이 깨어있고 국민들이 그만큼 빠르게 이 정보를 받아들이고 그리고 빠른 대처, 국회의원 이재명 대표나 박선원, 그다음에 김병주, 그리고 또 의로운 이제 디지털 세력 유튜브를 통해서 요즘에 그 창끝 부대 임원사님 그리고 이상사 이런 어 이렇게 특전사 출신들이 이 유튜브를 하면서 콘텐츠를 올리잖아요. 그러면은 에, 그 후배들이 그만큼 그런 콘텐츠를 보면서 느낀다고요. 자각. 스스로 이렇게 의로움을 찾아가고, 아, 선배들이 그만큼 만들어 놓은 콘텐츠를 보면서 공감 능력도 뛰어나고 감성적으로 변한다고요. 그 윤석열이는 거의 입만 열면은 구라잖아요. 거짓말. 그러니까 이건 변호사 이런 놈들, 그 다음에 법조아래 이런 놈들은 맨 그 변명, 변호. 아, 이제는 빨리 정치 시스템을 바꿔야 한다고요. 정당 시스템에서 미국은 조직이잖아요. 금, 서방 금. 그러니까 옛날 같은 경우는 막 유럽, 미국 뭉쳐가지고, 응? 중국을, 응? 침략해서 막 이렇게, 응? 청나라를 무너뜨리고 거기에 일본 놈들 키워가지고 청나라에 찌르는 창으로 만들고 이런 걸 잘했다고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드론이나 뭐 미사일, 초음속 미사일, 핵무기 있으니까 뭐 나토가 한 삼십 몇 개국 되잖아요. 근데 러시아를 전혀 못 이기잖아요. 그러니까 이 뭉쳐가지고 막 허세, 조폭처럼 쪽수만 많으면은 옛날에는 그만큼 망하는 국가 침략해서 다 뺏고 제국주의 그리고 침탈 거의 뭐 속국으로 만들었죠. 근데 지금 현실은 이 조직이 아니라 인물이라고요. 특전사에서는 지금 임원사님 그리고 이상사 앞으로 특전사를 대표하는 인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사관 위주로 해서 그런 인물이 사 년 정도 딱해서 평가받아서 인성이 되고 체력도 뛰어나고 모든 게 좀 귀감이 되면은 자연스럽게 장교로 임관시킬 수 있는, 신분 상승을 할 수 있는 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줘야지만이 군대가 팍팍 돌아오고 순리를 찾아간다고요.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듯이 지금 윤석열이 놈이 가장 큰 역적이잖아요. 역적놈이 항상 생각하는 게 뭐, 어? 안 되겠다, 응? 계엄령 선포해가지고 저 국회의원 놈들 다 쓸어버려야겠다, 요딴 생각을 하니까, 어? 밑에 김용현이 딱 보면은 정신이 빠져있는 그런 미친놈이잖아요. 김용현이 말하는 것도 아주 싸가지 없게 얘기하고, 에이, 순리를 알아야 한다고요. 그래서 군대는 사기를 먹고 오, 이렇게 사기가 그만큼 충천돼야지만이 진정한 군대라고요. 사기를 먹고 이렇게 살아가는 집단이 군대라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위에 놈들이 다 그 역적놈들이기 때문에 그 밑에 그 부사관들 이번에 이용당해서 완전히 그, 그 이미지가 땅에 추락했잖아요. 칠공칠이든 특전사든 그 전에 그 전력이 그 전두환 놈 쿠데타 일으키면서 선봉부대로 특전사를 그만큼 투입시켜서 국회를 장악하고, 그래서 이제 권력을 찬탈하는 역적짓거리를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솔직히 그 육사놈 새끼들은 맨날 그 편안하게 엘리트 코스만 밟, 밟고 자기들은 밑바닥 생활을 안 했기 때문에, 응? 떡 지시만 한다고요. 그 윤석열이 놈 법적으로 체포해가지고 맨 범죄자만 상대하고, 어? 생사 여탈권을 갖고 있으니까 대통령 돼가지고 전쟁 일으켜가지고 국민들 죽이고 뭐 해가지고 계엄령 선포하고 독재하려고 하고, 그 다음에 북한하고 전쟁을 이렇게 하려고 하고, 이런 자체가 완전히 정신이 또라이라고요. 정신병자라고요. 미친놈 아니에요. 그 술 주정뱅이 아니에요. 술 주정뱅이. 술 주정뱅이가 막 술 취하면 이제 그 객기가 나오는 거예요. 응? 자기 평소에 생각했던 걸 그냥 술 먹으면서 이제 그걸 이제, 응? 주사, 주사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막 그 밑에 놈 김용현이나 뭐 이런 놈들 딱 술 먹으면서 이제 의기투합해서 계엄령 선포해야겠다고, 이 새끼들 다 쓸어버려야겠다고. <laughs> 김용현이가 딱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어? 이 막가파들. 그래서 이런 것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 불합리하고 비민주적이고 비합법적이고 비효율적인 것을 없애기 위해서는 딱 밑바닥부터 기본기를 다져나가야 한다고요. 어? 특전사는 부사관 이주니까 부사관에서 사 년 딱 어? 복무했으면 아, 이 친구는 장교해도 되겠다. 장교시키고 아, 별까지 달게 만들어주고, 그러면 그 밑에 후배들 부사관들 항상 그걸 보고 희망을 갖고 비전을 갖고 군생활을 힘차게 한다고요. 구타 가혹행위 위에 그 선배들이 잘하면은 자연스럽게 밑에 후, 후임들은 그걸 따라간다고요. 뭐 구타 가혹행위 꼭 보면은 윤석열이나 어? 이런 김용현이 같은 놈, 뭐 노상원이나 뭐 그다음에 여인형 이런 놈들은 인성이 덜 됐잖아요. 싸가지가 없다고요. 막갑하잖아요. 그러니까 욕을 응? 밥 먹듯이 하는 게 윤석열이 놈 아니에요. 거기다 술 주정뱅이가 돼가지고 술 먹으면 이제 주사를 부린다고요. 거기서 누가 뭐 얘기를 못 하잖아요. 이건 완전히 이 조폭 같은 놈. 딱 보면 히틀러나 딱 이미지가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참 밑바닥부터 기본기를 확실하게 닦아 나가는 그런 조직이 아니라 인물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고요. 그래서 정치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만들어서 이렇게 진정한 대한민국 지도자는 이 혼이 담긴 콘텐츠, 정치가 아니라고요. 맨날 그 싸우는 게 아니라고요. 이빨 파이팅이 아니고, 어? 정치는 한순간이고 문화는 영원하다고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정치는 막 끝이 없어요. 맨날 뭐 이빨 파이팅하고 뭐 지지자 분열돼가지고 싸우잖아요. 근데 문화, 아, 스포츠, 족구, 아니 진짜 어, 뛰어난 사람은 승부 딱 그냥 가려지잖아요. 스타가 탄생하고 그 다음에 그런 노하우를, 전문성을 후배들에게 가르쳐서 후학 양성하고, 이런 식으로 진정한 동방목국의 지도자는 오행의 목, 문화, 그 다음에 정확한 핵심을 짚는 논리, 노하우, 전문성, 이런 게 평상시에 발휘가 돼야 한다고요. 이게 이제 점점 힘을 발휘했, 발휘했을 때 집단 지성이 되고, 응? 강력한 그런 이제 시너지가 나타나서 사기가 팍팍 올라가면서 대한민국이 이제 전 세계를 이제 이끌어가듯이 지배를 한다고요. 이게 바로 진정한 K-한류 문화라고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